환자를 사기치는 사람들. 폐암 말기입니다. 의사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다. 윤정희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진료실의 형광등이 눈부시게 느껴졌다. 60년을 살아오며 한 번도 제대로 아픈 적 없던 몸이었다. 담배도 안 피웠고 술도 거의 입에 대지 않았다. 그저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 집안일과 반찬 만들기에 모든 시간을 쏟아부었을 뿐이다. 폐암 사기입니다. 양쪽 폐에 모두 전이됐고 림프절까지 번졌어요. 항암 치료를 해도 완치는 어렵고 생존 기간을 조금 늘리는 정도입니다. 옆에 앉은 딸 수진이 흐느끼기 시작했다. 윤정희는 딸의 손을 꼭 잡았다. 손은 차가웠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전하고 싶었다. 얼마나 남았나요? 윤정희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6개월에서 1년 정도입니다. 항암을 하면 조금 더 연장될 수도 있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은 침묵으로 가득했다. 수진은 운전대를 잡은 채 계속 눈물을 훔쳤다. 윤정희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아들 도현에게는 뭐라고 말해야 할까? 손자들 얼굴은 또 몇 번이나 더 볼 수 있을까? 남편은 혼자서 밥은 제대로 챙겨 먹을 수 있을까? 현관문을 열자 남편 박종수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다. 그는 아내의 표정을 보자마자 모든 것을 알아차렸다. 어떻게? 말기래요, 아빠. 수진이 대신 대답했다. 박종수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다. 40년을 함께 산 아내였다. 말 한마디 없이도 서로를 이해하는 사이였다. 그날 밤 가족회의가 열렸다. 큰아들 도현도 급히 달려왔다. 의사 출신인 그는 어머니의 진단서를 꼼꼼히 읽어내려갔다. 항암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물론 완치는 어렵지만 시간을 벌 수는 있어요. 항암하면 머리카락도 다 빠지고 고생만 하다 가는 거 아니니? 윤정희가 조용히 물었다. 엄마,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죠. 난 고생하기 싫구나. 남은 시간이라도 편하게 있고 싶어. 식탁에 침묵이 흘렀다. 누구도 쉽게 입을 열 수 없었다. 며칠 후 수진의 대학 동창 미라가 집을 찾아왔다. 미라는 명품 가방을 들고 값비싼 향수 냄새를 풍기며 나타났다. 대학 시절 별로 친하지 않았던 사이였는데 SNS로 소식을 듣고 찾아왔다고 했다. 언니, 아주머니 상태가 어떠세요? 응. 많이 안 좋아. 병원에서는 항암 권하는데 엄마가 하기 싫다고 하셔. 미라는 주변을 살피더니 목소리를 낮췄다. 언니, 사실 나 요즘 건강 관련 사업을 하거든. 그런데 말이야. 아주 특별한 치료법이 있어. 무슨 치료법? 줄기세포 신약 치료야. 아직 정식 허가는 안 났지만 임상에서 엄청난 효과를 보이고 있어. 말기 암 환자들이 완치되는 경우도 많고. 수진의 눈이 커졌다. 정말? 그런 게 있어?
응. 근데 비밀리에 진행되는 거라서 아무나 받을 수 없어. 내가 특별히 소개해 줄 수 있는데. 생각해봐. 미라는 명함을 건네며 윙크했다. 명함에는 리제너 메디컬 코디네이터 이미라라고 적혀 있었다. 그날 저녁 수진은 가족들에게 미라의 이야기를 전했다. 도현은 즉시 반대했다. 그게 말이 돼? 임상도 안 끝난 약을 비밀리에 쓴다고. 그건 불법이야. 오빠는 맨날 그래. 병원에서 포기했는데 다른 방법이라도 찾아봐야지. 수진아, 그게 사기일 수도 있어. 절박한 환자들 대상으로 하는 의료 사기 얼마나 많은데. 사기면 어때? 엄마한테 희망이라도 드려야지. 남매는 격하게 다퉜다. 윤정희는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해볼게. 엄마. 도현아, 엄마도 살고 싶구나. 내 얼굴도 더 보고 싶고 손주들도 더 보고 싶어. 비록 희망이 작더라도 잡아보고 싶어. 도현은 더 이상 말릴 수 없었다. 어머니의 눈빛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미라가 안내한 곳은 강남의 한 고급 호텔이었다. 로비는 화려했고 15층 스위트룸에서 치료가 진행됐다. 방 안에는 의료 장비처럼 보이는 기계들과 약병들이 정돈되어 있었다. 아주머니, 여기 앉으세요. 흰 가운을 입은 남자가 나타났다. 명찰에는 김태준 박사라고 적혀 있었다. 이 치료는 최첨단 줄기세포 치료입니다. 환자분의 면역체계를 강화시키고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방식이죠. 미국과 일본에서는 이미 성공 사례가 많습니다. 부작용은 없나요? 전혀 없습니다. 자연 유래 성분이라 몸에 무리가 없어요. 김태준은 투명한 액체가 든 주사기를 준비했다. 윤정희는 팔을 내밀었다. 차가운 알코올솜이 피부를 스쳤다. 처음에는 1회 500만 원입니다. 이후 경과를 보고 추가 치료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500만 원. 적지 않은 돈이었다. 하지만 수진은 이미 카드를 꺼내고 있었다. 주사를 맞은 지 30분쯤 지났을까. 윤정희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았다. 숨쉬기가 한결 편해졌다. 지난 몇 주간 계단만 올라도 헉헉거렸는데 지금은 몸이 가벼웠다. 엄마 괜찮으세요? 응. 신기하게 좀 나은 것 같아. 정말요? 벌써요? 수진의 얼굴이 환해졌다. 미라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아주머니, 효과가 빠르시네요. 다음 주에 또 오세요. 3, 4회 정도 받으시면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집으로 돌아온 윤정희는 거울을 보며 놀랐다. 혈색이 돌아온 것 같았다. 창백했던 얼굴에 생기가 보였다. 남편도 놀라워했다. 여보, 얼굴이 좀 나아 보이는데? 나도 그런 것 같아. 몸도 한결 가벼워. 도현에게 전화가 왔다.
윤정희는 밝은 목소리로 효과를 설명했다. 하지만 도현의 대답은 차가웠다. 엄마, 그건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일시적인 거고. 플라시보가 뭐니? 심리적 효과요. 약효가 아니라 믿음 때문에 좋아진 것처럼 느끼는 거. 그래도 엄마는 분명히 나아졌어. 너무 걱정하지 마. 전화를 끄는 도현은 불안했다. 그는 인터넷을 검색하기 시작했다. 리제너 메디컬, 줄기세포 신약 치료, 말기암 완치. 하지만 제대로 된 정보는 찾을 수 없었다. 그저 블로그에 올라온 후기들만 가득했다. 이 치료로 기적을 경험했어요. 병원에서 포기한 암이 사라졌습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도현은 미심쩍었다. 후기들은 너무 비슷했고 구체적인 의학 정보는 전혀 없었다. 2주 후 윤정희는 세 번째 주사를 맞으러 갔다. 이번에는 호텔방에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 50대 남자, 70대 할머니, 40대 여자. 모두 암 환자들이었다. 저는 위암 사기였는데 여기서 치료받고 종양 크기가 줄었어요. 50대 남자가 자랑스럽게 말했다. 저희 어머니도 대장암이셨는데 이제 밥도 잘 드시고 걸어 다니세요. 40대 여자가 휴대폰으로 사진을 보여줬다. 사람들은 서로 경험담을 나눴다. 마치 종교 집회 같은 분위기였다. 희망과 기대로 가득한 얼굴들. 김태준 박사는 그 중심에서 미소를 지었다. 여러분, 이 치료는 현대의학이 포기한 환자들에게 마지막 희망입니다. 하지만 아직 정부 승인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절대 외부에 알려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윤정희도 그랬다. 이건 비밀이었다. 특별한 기회였다. 그날 저녁 윤정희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정숙 씨를 만났다. 정숙 씨의 남편도 췌장암 말기였다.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이시네요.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응. 사실은 말이야. 윤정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작은 목소리로 치료 이야기를 꺼냈다. 정숙 씨의 눈이 반짝였다. 정말요? 저도 소개받을 수 있을까요? 그럼 내가 연락처 줄게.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아파트 단지 내에서, 교회에서, SNS에서. 절망에 빠진 환자들과 가족들은 희망의 끈을 찾았다. 미라의 전화는 불이 났다. 한 달 후 호텔 치료실은 환자들로 북적였다. 대기 명단이 길어졌고 가격도 올랐다. 첫 회 800만 원, 추가 회당 500만 원. 하지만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다. 생명을 살 수 있다면 그 정도 돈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어느 날 저녁 도현은 어머니가 숨기려던 영수증을 발견했다.
2,500만 원. 리제너 메디컬에 지불한 금액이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아, 그게 벌써 2,500만 원이나 쓰셨어요? 대체 무슨 치료를 받는 거예요? 도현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윤정희는 당황했다. 엄마가 좀 나아지고 있잖니. 그게 중요한 거 아니니? 나아지긴요. 병원에서 다시 검사 받으셨어요? 실제로 종양이 줄었어요? 침묵이 흘렀다. 사실 윤정희는 병원에 가지 않았다. 몸이 좋아진 것 같아서 굳이 갈 필요를 못 느꼈다. 병원은 안 갔어. 엄마, 그게 말이 돼요? 객관적인 검사도 안 하고 2,500만 원을 쓰신 거예요? 도현아, 엄마는 분명히 좋아졌어. 숨도 잘 쉬어지고 기운도 나고. 내가 느껴보지 못했으니까 모르는 거야. 그건 일시적인 효과일 수 있어요. 심지어 불법 약물일 수도 있고요. 말다툼은 격해졌다. 수진이 오빠를 말렸다. 오빠, 그만해. 엄마 기분 상하시잖아. 수진아, 너도 정신 차려. 이건 명백한 의료 사기일 수 있어. 도현은 당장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했다. 하지만 윤정희가 막아섰다. 신고하면 엄마랑 인연 끊는 거야. 엄마 인생 엄마가 결정할게. 그날 밤 도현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어머니의 완고함, 수진의 맹목적인 믿음, 그리고 자신의 무력함. 모든 것이 답답했다. 며칠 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 같은 치료를 받던 50대 남자가 갑자기 사망했다는 것이다. 위암 환자였던 그는 집에서 갑자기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이미 숨진 상태였다. 미라는 환자 가족들에게 문자를 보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원래 말기 환자였기 때문입니다. 치료와는 무관합니다. 계속 치료받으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불안은 퍼졌다. 몇몇 환자들은 치료를 중단했다. 윤정희도 흔들렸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윤정희는 갑자기 온몸에 경련을 일으켰다. 팔다리가 떨리고 눈이 뒤집혔다. 박종수가 119에 전화했다. 응급실에서 검사를 받은 윤정희는 다행히 안정을 찾았다. 하지만 담당 의사의 말은 충격적이었다. 혈액 검사 결과를 보니 이상한 성분들이 검출됐습니다. 무슨 약을 드셨나요? 줄기세포 치료를 받았어요. 줄기세포요? 어디서요? 의사는 고개를 저었다. 정식 허가받은 줄기세포 치료는 극히 제한적입니다. 혹시 불법 시술을 받으신 건 아닌지 확인해 보세요. 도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는 직접 조사를 시작했다. 김태준 박사의 이름으로 의사 면허를 검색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리제너 메디컬은 사업자 등록도 되어 있지 않았다. 도현은 미라에게 전화를 걸었다. 미라 씨, 만나서 얘기 좀 합시다. 무슨 일이세요?
김태준 박사라는 분, 의사 맞나요? 전화선 너머로 잠깐 침묵이 흘렀다. 도현 씨, 중요한 건 효과잖아요. 아주머니 많이 좋아지셨다면서요? 효과고 뭐고 일단 합법적인 치료인지부터 확인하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의심이 많으세요? 아주머니는 만족하시는데. 제가 직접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치료 때 저도 동행할게요. 미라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고 전화를 끊었다. 도현은 사설 탐정을 고용했다. 탐정은 며칠간 미라를 미행했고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다. 미라의 본명은 이혜진, 과거 다단계 판매 조직에서 활동했던 전력이 있었다. 김태준 역시 가짜 이름이었고 실제로는 의료장비 판매원 출신이었다. 이 조직은 최소 50명 이상의 환자를 상대로 수억 원을 받아 챙긴 것으로 보입니다. 탐정의 보고서를 본 도현은 분노했다. 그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 하지만 윤정희는 여전히 믿지 않았다. 도현아, 내가 뭘 안다고 그래. 엄마는 분명히 나아졌어. 엄마, 그건 착각이에요. 약물 효과가 아니라 다른 거라고요. 착각이 아니야. 엄마가 내 몸을 더 잘 알아. 모자의 대화는 평행선을 달렸다. 경찰은 도현의 신고와 탐정의 증거를 바탕으로 수사에 착수했다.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고 조직을 일망타진하기로 계획을 세웠다. 그날은 마침 윤정희의 6번째 치료일이었다. 도현은 몰래 어머니를 따라갔다. 호텔 로비에서 경찰들도 대기하고 있었다. 15층 스위트룸. 환자들이 차례로 주사를 맞고 있었다. 윤정희도 팔을 걷어붙이고 앉았다. 김태준이 주사기를 준비하는 순간 문이 와락 열렸다. 경찰입니다. 모두 그대로 있으세요. 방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다. 환자들은 비명을 질렀고 미라는 뒷문으로 도망치려 했다. 하지만 경찰들이 이미 모든 출구를 막고 있었다. 여기 있는 약물들 전부 압수합니다. 경찰은 약병들을 하나하나 증거물 봉투에 담았다. 김태준과 미라는 수갑이 채워졌다. 이게 무슨 짓이에요? 우리는 환자들을 살리고 있었어요. 미라가 소리쳤다. 하지만 경찰은 냉정했다. 당신들이 사용한 약물은 줄기세포가 아닙니다. 마취제와 비타민을 섞은 혼합액일 뿐이에요. 식약처 허가도 받지 않은 불법 약물입니다. 뭐라고요? 환자들이 경악했다. 윤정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주사기를 바라봤다. 그럼 우리가 맞은 건 뭔가요? 줄기세포가 아니라고요? 네. 일시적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을 주는 성분들이지만 암 치료와는 전혀 무관합니다.
오히려 장기간 투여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경찰관이 설명했다. 일부 환자분들이 느꼈던 회복 증상은 플라시보 효과와 마취 성분 때문입니다. 실제 종양은 전혀 줄어들지 않았을 겁니다. 윤정희는 다리에 힘이 풀렸다. 3천만 원. 그녀가 쏟아부은 돈. 가족들이 모은 돈. 그리고 그동안 느꼈던 희망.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 도현이 어머니를 부축했다. 엄마, 괜찮으세요? 윤정희는 아들의 얼굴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미안하다, 도현아. 내 말을 들을걸. 괜찮아요, 엄마. 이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시면 돼요. 호텔 방에는 울음소리가 가득했다. 희망을 품었던 환자들, 가족들. 모두가 사기를 당한 것이다. 다음 날 뉴스는 이 사건을 크게 보도했다. 말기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의료 사기 조직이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가짜 줄기세포 치료를 내세워 환자들로부터 수억 원을 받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화면에는 수갑찬 미라와 김태준이 비쳤다. 미라는 고개를 떨구고 있었다. 경찰 조사 결과 조직은 최소 70명의 환자로부터 총 8억 원을 받아 챙겼다. 약물은 근처 약국에서 구입한 비타민제와 병원에서 불법 취득한 진정제를 섞은 것이었다. 1회 제조원가는 5만 원도 안 됐다. 김태준은 실제 의대생이었지만 중퇴했고 의사 가운과 가짜 명찰로 환자들을 속였다. 미라는 SNS와 지인 소개로 환자들을 모집하고 한 명당 300만 원의 수수료를 받았다. 처음에는 정말 도와주고 싶었어요. 병원에서 포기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었다고요. 조사실에서 미라가 말했다. 하지만 검사는 차갑게 대꾸했다. 희망이 아니라 착취였습니다. 당신들은 생명을 담보로 돈을 번 겁니다. 윤정희는 다시 병원을 찾았다. 담당 의사는 CT 촬영 결과를 보며 말했다. 종양 크기는 그대로입니다. 예상대로 진행되고 있어요. 그 치료는 아무 효과가 없었습니다. 알고 있어요. 윤정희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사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다. 진짜 기적은 없다는 것을. 하지만 너무나 살고 싶었다. 이제라도 항암 치료를 시작하시겠어요? 아니요. 이제는 편하게 지내고 싶어요. 남은 시간 동안 가족들과 함께 있을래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집으로 돌아온 윤정희는 가족들을 불러 모았다. 엄마가 바보 같은 선택을 했어. 너희들에게 미안해. 엄마, 괜찮아요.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수진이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아니야. 도현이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너무 살고 싶어서, 너무 무서워서. 판단력을 잃었어. 박종수가 아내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여보, 당신 잘못이 아니야. 우리 모두 당황했던 거지. 윤정희는 도현을 바라봤다. 도현아, 내가 옳았어. 엄마가 고집부려서 미안하다. 도현은 눈시울이 붉어졌다.
엄마, 저도 더 설득력 있게 말씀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엄마 마음을 이해했어야 했는데. 가족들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서로를 안았다. 그 침묵 속에는 후회도 용서도 그리고 사랑도 담겨 있었다. 며칠 후 윤정희는 사기 피해자 모임에 참석했다. 호텔 회의실에 모인 환자들과 가족들. 모두의 얼굴에는 분노와 슬픔이 어려 있었다. 저는 남편 치료비로 5천만 원을 썼습니다. 전세금까지 빼서요. 이제 남편은 돌아가셨고 저희는 갈 곳도 없습니다. 60대 여자가 울먹이며 말했다. 제 어머니는 그 치료받다가 간이 망가졌어요. 정식 치료를 받을 시간을 놓쳤고요. 40대 남자가 주먹을 쥐었다. 변호사가 나서서 설명했다. 저희가 공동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해 금액을 되돌려받고 형사처벌도 강력히 요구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윤정희는 알고 있었다. 돈을 돌려받는다 해도 잃어버린 시간과 희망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그날 저녁 윤정희는 베란다에 앉아 하늘을 바라봤다. 석양이 아름다웠다. 문득 지난 60년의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스물에 만난 남편. 설렘으로 가득했던 결혼식. 아이들을 낳고 키우며 힘들었지만 행복했던 시간들. 손주들이 태어나던 날의 감격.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보. 박종수가 옆에 앉았다. 뭘 생각해? 우리 참 열심히 살았네. 그치? 그럼. 당신만큼 열심히 산 사람 없어. 근데 정작 나를 위해서는 뭐 하나 제대로 한 게 없는 것 같아. 늘 가족 걱정만 하고 살았지. 박종수는 아내의 손을 잡았다. 그게 바로 당신이 원했던 삶이잖아. 후회하지 마. 윤정희는 미소 지었다. 후회는 안 해. 다만 조금만 더 있고 싶었어. 가족들 곁에. 충분히 있었어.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당신은 영원히 있을 거야. 다음 날부터 윤정희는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했다. 항암 치료 대신 통증 관리만 받기로 결정한 것이다. 병실은 밝았고 창밖으로 정원이 보였다. 엄마, 불편한 거 없으세요? 매일같이 찾아오는 수진이 물었다. 응, 괜찮아. 여기 사람들이 다 친절하더라. 도현도 퇴근 후면 병원으로 달려왔다. 그는 어머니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졸랐다. 엄마, 우리 어렸을 때 제주도 여행 갔던 거 기억나세요? 그럼. 내가 바다에서 미역 주워서 자랑하던 거. 진짜 귀여웠어. 수진이는 계속 배멀미한다고 울었죠? 맞아, 하. 웃음소리가 병실에 가득했다. 그 웃음 속에는 슬픔도 섞여 있었지만 그보다 사랑이 더 컸다. 어느 날 뉴스에서 미라와 김태준의 선고 소식이 나왔다. 의료사기 조직 주범들에게 징역 7년이 선고됐습니다. 재판부는 말기 암 환자들의 절박함을 이용한 악질적 범죄라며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윤정희는 텔레비전을 보며 복잡한 심경이었다. 미라를 미워할 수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자신도 탐욕스러웠던 게 아닌가 싶었다. 기적을 바랐던 것은 욕심이었을까? 엄마, 뭐 생각하세요? 그 사람들이 나쁜 건 맞지. 하지만 나도 너무 쉽게 믿었어. 기적은 없다는 걸 알면서도. 엄마. 도현아, 엄마 하나 배웠어. 진짜 기적은 우리 안에 있다는 거. 서로 사랑하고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게 진짜 기적이더라. 도현은 어머니를 꼭 안았다. 3개월이 흘렀다. 윤정희의 몸은 점점 약해졌다. 하지만 마음은 평온했다. 가족들은 매일 병실을 찾았고 손주들도 자주 왔다. 할머니, 우리 그림 그렸어요. 7살 손녀 지우가 그림을 내밀었다. 알록달록한 색연필로 그린 가족 그림이었다. 가운데에는 웃고 있는 할머니가 있었다. 우와, 예쁘다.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야. 윤정희는 그림을 가슴에 품었다. 어느 가을날 오후 윤정희는 가족들을 모두 불러 모았다. 창밖에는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어 있었다. 나 이제 정말 가야 할 것 같아. 가족들은 울먹였지만 윤정희는 담담했다. 울지 마. 엄마는 충분히 행복했어. 너희들이 있어서. 엄마. 수진아, 너무 나만 믿고 살지 마. 내 판단도 중요해. 조심하고. 네, 엄마. 도현아, 넌 늘 옳았어. 근데 가끔은 마음도 들여다봐. 이성만으론 부족해. 알겠습니다, 엄마. 여보, 당신 혼자 밥 잘 챙겨 먹어야 해. 건강해야 애들이 걱정 안 해. 알았어. 박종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다들 고마웠어. 내 인생이 정말, 정말 행복했어. 그날 밤 윤정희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가족들이 손을 잡은 채로 고통도 두려움도 없는 평화로운 얼굴이었다. 장례식에는 많은 사람이 찾아왔다. 친척들, 이웃들, 그리고 사기 피해자 모임 사람들도 왔다. 어머니 덕분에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법정에서 끝까지 싸울 수 있었고요. 한 피해자가 도현에게 말했다. 어머니께서 증인으로 나서주셔서 다른 피해자들도 힘을 얻었거든요. 도현은 몰랐던 이야기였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법원에 증인으로 출석해 증언을 했다는 것을. 아픈 몸으로. 다른 사람들은 속지 말았으면 좋겠어. 나처럼. 어머니의 증언은 재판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다. 그 덕분에 조직원들이 강력히 처벌받을 수 있었다. 장례를 마치고 도현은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했다. 서랍 속에서 낡은 노트가 나왔다. 어머니의 일기장이었다. 오늘 첫 주사를 맞았다.
효과가 있을까? 사실 잘 모르겠다. 하지만 아이들 얼굴을 더 보고 싶어서 해보기로 했다. 도현이가 화를 냈다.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건가? 하지만 그래도 희망을 놓고 싶지 않아. 오늘 경련이 일어났다. 무섭다. 혹시 도현이 말이 맞는 건가? 경찰이 들이닥쳤다. 모든 게 거짓이었다. 나는 정말 바보였다. 하지만 그래도 그 시간 동안은 희망이 있었다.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법정에 갔다. 증언을 했다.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다. 나 같은 사람이 더는 생기지 않았으면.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후회는 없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했으니까. 진짜 기적은 사랑이었다. 도현은 눈물을 흘리며 노트를 덮었다. 몇 달 후, 도현은 병원에서 말기 암 환자들을 위한 무료 상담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윤정의 기금이라는 이름으로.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남긴 말씀이 있습니다. 도현은 환자들 앞에서 말했다. 기적을 판다는 말에 속지 말라. 진짜 기적은 우리 안에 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누군가 기적을 약속한다면 한 번 더 의심하세요. 그리고 가족과 의료진과 함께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청중석에는 박종수도 앉아 있었다. 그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아내가 남긴 것은 슬픔만이 아니었다. 교훈과 사랑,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씨앗이었다. 저녁 무렵, 도현과 수진은 어머니 산소에 올랐다. 단풍이 아름답게 물든 언덕이었다. 엄마, 잘 계세요. 저희 잘 살고 있어요. 수진이 손을 모았다. 엄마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도움받고 있어요. 엄마가 남긴 게 헛되지 않았어요. 도현이 말했다. 바람이 불어와 낙엽을 흩날렸다. 두 남매는 한동안 묘비 앞에 서 있었다. 슬픔 속에서도 감사함을 느끼며 세상에는 여전히 기적을 파는 사람들이 있다. 절망에 빠진 이들의 마음을 파고드는 자들. 하지만 윤정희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경고가 됐다. 진짜 기적은 돈으로 살 수 없다. 그것은 서로를 사랑하고 함께 아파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 속에 있다. 그것이 윤정희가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다. 환자들의 약점을 악용하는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그들에게 천벌이 내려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